코로나 증상 발현 3일째 오늘 PCR 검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PCR 검사 결과는 양성 통보를 받았고 지금 집에서 계속 격리 중입니다. 어제 PCR 검사를 받아서 결과는 오늘 오전쯤에 나왔고요. 그런데 <clears throat> 어이가 없는 게 PCR 검사를 받고 양성이 나왔으면 뭐 처방을 해주는지 조치를 해줘야 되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습니다. 그리고 전화 상담? 링크 들어가서 전화 상담을 하니 그 지정 병원은 전화기가 꺼져 있거나 통화 중, 계속 통화 중, 전화기가 꺼져 있음. 뭐 어떻게 몸이 아픈데 치료를 받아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무런 해주는 것도 없고 전화도 안 받고 전화 상담도 안 받고 전화기는 꺼져 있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 몸 상태는 어제 너무 아파가지고 원래 감기 같은 거에 약 같은 거 안 먹는데 타이레놀, 또 펜콜? 그거 먹고 그리고 또 목 아플 땐 이걸 먹으니까 <clears throat> 두통, 그리고 발열, 뭐 온몸 피곤함, 저림 증상은 없어졌고 오늘은 목 아픔 증상만 있습니다. 어제보다 두통도 없고 그 몸 저림 피곤함도 없어서 생각보다 더 괜찮습니다. 네, 목은 어제보다 더 아픈 것 같습니다. 목 아픈 거 빼고는 어제보다 확실히 좋아졌습니다. 이상 코로나 증상 3일차입니다. 감사합니다.